음, 안녕하세요. 시청자님, 시청자 여러분, 이 주방을 한번 잘 보시죠. 이 주방에 어, 이렇게 상판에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화이트로 색깔로 이렇게 했는데, 벽에도, 벽에는 일반적으로 타일을 하지만 이렇게 어, 인조 대리석으로 하니까 너무 그 깔끔하죠. 어, 그리고 이게 그, 그 어떤 청소하기도 간편하고, 매지가 들어가 있으면, 들어가 있으면, 매지가 들어가 있으면 완전 어떤 그런 그 단점을 과감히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이 창문도 이렇게 어, 이걸로 마무리해서 어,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요게 그 인조 대리석이다 보니까 약간 가격이 하지만 이 품이나 이 제품으로서는 이거 너무너무 이게 좋습니다. 여기 가격도 그렇게 크게 비싸지는 않아요. 타일보단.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, 여기는 그 어, 아일랜드 식탁하고, 요거는 이제 냉장고 자리가 아, 되겠죠? 상부장도 화이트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어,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요 거실은 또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뭐 두 가족 이 살기는 아주 아담합니다. 네, 정말 음, 다음 영상은 이제, 이제 이게 마지막에 될 것 같고요. 에어컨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다려지면은 다시 한번 촬영하기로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